안녕하세요. 마녀공방입니다. 9월달 교육계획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8월 31일 날 원래 라이브 하는 날인데 그날 제가 건강검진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약을 먹어야 돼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할 수가 없어서 8월 31일 날 제가 쉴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다음 주에부터 하는데 요게 추석이 끼어서 추석에 생활한복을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래서 요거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초급, 중급 같이 합해가지고 패턴을 그리고 재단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스커트라고 좀 시간을 빡빡하게 해서 옷을 추석 전에 한 벌 만들 수 있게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. 패턴반은 그대로 할 겁니다. 그래서 플리츠 스커트라 그래서 한쪽에 주름이 지고 약간 특이한 스커트를 하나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트렌치코트랑 플리츠 스커트를 할 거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추석이 21일 날 끼었더라고요. 그래서 추석날은 그날이 추석 당일이어서 못 할 것 같고요, 수업을. 그리고 9월 28일이 다시 화요일인데 제가 9월 달에는 좀 일이 많네요. 공방이 여기 집이 팔려가지고 운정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. 그래서 운정역에서 가까운데 거기 지식산업센터라고 해서 거기다가 하나 얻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로 공방을 이전할 계획이에요. 그래서 운정이나 뭐 일산 쪽에 사시는 분은 구경 오셔도 됩니다. 그래서 거기가 28일 날 이전할 예정이어가지고 요게 시간이 조율하기가 만만치 않아 가지고 그냥 화요일 날 수업을 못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업 못 하는 거는 제가 좀 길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유료 들으시는 분은 조금 죄송하긴 합니다. 그래서 그거 이해해 주시고 요렇게 해서 9월 달에는 수업을 요렇게 할 거고요. 생활한복을 할 때는 조금 추석 전에 해야 되니까 좀 빡빡하게 수업하는 걸로 아시고 요렇게 할 계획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